안녕하세요. 오말말의 오입니다. 오말말에서는 제 생각을 말해보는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오말말 코너인데요. 오늘은 그 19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정서의 안면 피드백 가설에 대한 개인말을 해보겠습니다. 안면 피드백 가설에 의하면 말이죠. 우리의 정서라는 것은 안면 근육의 움직임, 얼굴 온도의 변화, 안면 피부의 분비선 활동, 변화 등에 의해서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서라는 것은 우리 마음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얼굴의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그 내적 혹은 외적 사건이 발생하면 선천적으로 이미 결성된 정서 특성 프로그램이 동작해서 독특한 안면 표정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그 안면 표정이 표출되면 우리 뇌가 100만 분의 1초 이내에 우리의 얼굴 현상들을 근거로 안면 피드백을 해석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서 특성 프로그램이 동작하면 얼굴 표정이 바뀌고 얼굴 표정을 우리 뇌가 해석해서 즐거움이냐 슬픔이냐 기쁨이냐를 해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얼굴에는 80개의 안면 근육들이 있는데요. 이들 중에서 36개, 36개의 안면 근육이 얼굴 표정에 관여한다고 합니다. 강한 안면 피드백 가설에 의하면 말이죠. 사람의 안면 표정을 변화시키면 거기에 해당하는 정서가 표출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억지로 웃는 얼굴 표정을 짓게 되더라도 즐거워진다는 것입니다. 한편 약한 안면 피드백 가설에서는 안면 피드백이 정서를 완전히 바꿀 수는 없지만 정서의 강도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즐거움을 느끼고 있을 때에 의도적으로 미소를 짓게 되면 그 즐거움이 가중된다는 것이죠. 제 경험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정말로 억지로라도 웃으면 즐거워질까 하는 의구심에 제가 실험을 해봤습니다. 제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큰 소리로 웃었습니다. <laughs> 하고 억지로라도 웃었습니다. 길을 걸으면서도 늘 웃었습니다. 모르는 사람들 보면서 싱글벙글 웃었습니다. 아마 그 사람들은 저를 보고 미친 사람으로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길 가다가 마음에 안 드는 행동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웃음을 보이니까 말이죠. 전에는 제 마음속에 그 화가 났었는데, 짜증이 났었는데, 짜증 대신 어떤 그 뭐랄까 인상 쓰는 것이 줄어들었습니다. 하루에 아마 5시간 정도 웃었던 것 같아요. 웃는 시간을 재서 챔피언을 준다면 아마 제가 세계 웃음 챔피언이 되었을 것입니다.
짜증이 나는 듯 할 때에도 큰 소리로 웃어 제치니까 제 뇌 속의 그 정서 해석 프로그램이 제 얼굴을 해석해서 짜증 정서와 기쁨 정서의 혼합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기쁨으로 바뀌지는 않았지만 짜증이 좀 뭐랄까 완화되었다고 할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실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뇌 속의 정서 해석 프로그램을 속여서라도 짜증보다 즐거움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웃으면 그 웃음을 우리 뇌 속에 있는 정서 해석 프로그램 해석해서 그 웃는 기분으로 정서를 바꾼다는 것이죠. 이번에는 안면 피드백 정서의 안면 피드백 가설에 대한 개인말을 해보았습니다. 이상 오말말의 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말말 오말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